안녕하세요. 찌니쌤입니다. 오늘은 경찰 면접에 대해서 조금 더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필기를 보고 지금 이제 필압하신 우리 모든 분들은 어떻게 면접이 진행이 되는지 매우 궁금해 하실 것 같은데요. 이제 2020년 2차 경찰 공무원 면접 같은 경우에는 이제 마스크를 착용하고 면접을 봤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연습을 할 때도 이제 마스크를 쓰고 말하는 연습을 하셔도 괜찮습니다. 그러면 이제 어떻게 한번 구성이 되는지 한번 알아볼게요. 경찰 면접은 크게 개인 면접과 집단 면접으로 나누어집니다. 이제 개인 면접에 있어서는요, 우리 사조서라고 하는 사전조사서를 기반으로 이제 면접이 진행이 됩니다. 시간은 약 한 10분에서 15분 정도 소요가 되며 1대 4, 면접관은 4명으로 이제 구성이 되어져 있다라고 해요. 그래서 사조서를 기반으로 한 기본 질문뿐만 아니라 응시자에 대한 기본적인 인성 질문, 그리고 다양한 경험형 질문, 상황형 질문들이 나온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특히 수험 기간이 얼마나 됐는지라고 물어보시는 분들도 있다라고 해요. 그래서 전반적인 경찰에 대한 역량, 전문 지식뿐만 아니라 기본적으로 질문이 나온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다음 두 번째, 이제 집단 면접 같은 경우에는요, 약 30분 정도 소요가 될 텐데요. 각 지방청마다 조금씩은 달라요. 이제 토론 부분에 있어서는 사회자를 지정해서 이제 토론을 하는 경우가 있고, 지정을 하지 않고 이제 토론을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또 발표식으로 진행을 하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각 지원청마다 어떻게 면접을 진행을 했는지 꼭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오늘은 이제 경찰 공무원을 준비하는 우리 학생들에게요, 세 가지를 꼭 알려드리고자 합니다. 그 중에 첫 번째는요, 각 지방청장님의 성함은 꼭 외우자입니다. 각자 본인은 서울청, 인천청, 광주, 전남, 정말 다양한, 정말 여러 지방청이 있죠. 그런데 우리 청장님의 성함 모르는 분들도 꽤 있습니다. 우리 면접장에 들어가기 전까지는요, 우리 청장님의 성함 그리고 홈페이지 가면 다 있거든요. 홈페이지에 가서 얼마나 우리 청에 대해서 관심이 있냐라고 어필을 해주시는 게 제일 좋습니다. 실제로 이제 지방에 거주하시는 분들은 이제 서울이라든지 경기 쪽으로 또 많이 지원을 하세요. 그러면 연고가 없는데 또 왜 지원을 했냐라는 질문도 받을 수 있겠죠. 이런 질문에 있어서는 이제 지원 동기를 탄탄히 해주시면 되는데, 항상 지원청에 대한 특징은 정확하게 파악을 하시는 게 제일 좋습니다. 예를 들어 보면 전남 같은 경우에는 이제 노인 비중이 더 많죠. 그래서 노인 교통사고율에 대해서도 얼마나 알고 있는지, 숙지를 하고 있는지 각 지역마다 특징이 있기 때문에 그 특징에 맞게 잘 알아두시는 게 제일 중요합니다. 그래서 첫 번째, 각 지방청장님 성함은 꼭 외우시고요. 두 번째는 희망하는 부를 정확하게 알고 가셔야 하고요. 아직 이제 경찰 공무원을 준비를 하는 수험생의 입장으로서 내가 어디 부서를 갈지 정해지진 않았죠. 그런데 크게 여러 가지의 부서가 있어요. 이제 교통계도 있고요. 그리고 청과도 있죠. 여성 청소년과도 있죠. 그리고 학교 전담 경찰관이라고 해서 SPO가 있는 것처럼 내가 어떤 부서를 갈지 정확하게 조금 더 정해주시는 게 제일 좋습니다. 저는 막연하게 경찰 공무원이 꿈이에요 라고 말을 하는 것도 내가 조금 더 경찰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언급을 해주시는 게 제일 좋아요. 저는 이제 지원 동기에 있어서도 특히 이 부분, 이 부서에서 일을 해보고 싶습니다 라고 말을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실제로 저번에는 이제 학교 전담 경찰관을 이제 가고 싶어 했던 이제 한 친구가 있었는데, 이제 그 친구 같은 경우에는 어렸을 때 본인이 이제 왕따를 당했던 경험이 있어서 그런 걸 근절하고자 SPO를 이렇게 가고 싶다라고 이렇게 말한 친구가 있고요. 또 의경을 했던 친구인데 교통 업무를 도와주면서 굉장히 많은 보람을 느꼈대요. 그래서 이렇게 교통계라고 조금 더 구체적으로 말을 해주는 경우가 있었습니다. 이렇게 포괄적으로 경찰 공무원이 아니라 구체적으로 내가 어떤 과에서 어떤 업무를 맡고 싶다라고 어필을 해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지원하는 청에 대한 기본적인 정책을 꼭 숙지해주세요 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제 기본적으로 정책 같은 부분은 이제 전국으로 시행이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런데 각 지방청마다 또 개별적으로 또 진행을 하는 부분도 있거든요. 이제 그런 부분은 꼭 미리 숙지를 하셔야 합니다. 이제 그런 건 어떻게 찾나요? 라고 이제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제일 중요한 건 홈페이지에 들어가시면 나올 수 있고요. 그리고 뉴스 또는 이제 블로그나 잘 모아둔 게 있습니다. 그래서 꼭 그런 부분은 숙지를 하시면 좋아요. 예를 들면 이제 안전속도 5030이라고 해서 이제 도심의 제한 속도를 50km, 그리고 주택가나 어린이 보호 지역 같은 경우에는 이제 최대 30km로 이제 하라는 안전속도 5030은 이제 전국에서 되게 이제 시행을 하죠. 이제 이런 부분에 대해서 정확하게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 두 번째, 조금 더 이제 각 지방청마다 이제 지원하는 정책들이 조금씩 다르죠. 이제 전남 지역 같은 경우에는 노인의 인구가 굉장히 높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에 맞춰서 노인분들의 교통사고율도 같이 급증하고 있는데요. 이런 부분을 예방하기 위해서 반딧불 정책이 있다라고 합니다. 이제 반딧불 정책이란 어르신들에게 반사지를 지급을 한다라고 해요. 그래서 그 반사지는 형광물질인 이제 야광인데 그것을 신발 뒤꿈치에 붙여서 어두운 도로, 어두운 길을 다녀도 이제 사람이 여기 있다라고 이제 알 수 있기 때문에 또 교통사고율이 조금은 떨어졌다라고도 합니다. 그래서 전남경찰, 전남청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반딧불 정책을 또 시행을 하고 있으니까요. 이런 부분도 제대로 숙지를 하고 계시면 좋겠죠. 이제 경찰 공무원을 준비하는 과정에 있어서 준비할 게 너무 많습니다. 실제로 필기는 범위가 있죠. 하지만 면접은 범위가 없습니다. 이제 필기 합격했다라고 해서 펜 놓지 마시고요. 이제부터 시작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부터라도 지금까지 놀았다면 오늘부터 다시 한번 펜을 잡고 기본적으로 홈페이지, 지원하는 청의 홈페이지를 들어가서 어떤 정책을 시행을 하고 있는지, 그리고 지방청장님의 성함, 그리고 내가 어떤 부서에서 어떤 일을 하고 싶은지 기본적인 정보를 꼭 숙지하시기 바랍니다. 면접에는 정답이 없습니다. 여러분들의 가치를 마구 뽐내주시면 됩니다. 감사합니다.